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염려 또는 기대 받아 안고 지금 국회에서 내란 세력 척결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계엄 당일 CCTV 영상을 보셨을 것입니다마는 한덕수, 최상목, 이상민 등이 계엄 문건을 돌려보는 거 보셨죠? 예, 그 법무부 장관이라는 박성재란 양반은 그 계엄 문건을 꺼내서 메모하는 거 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헌재에서 그 모든 것을 부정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상민이나 한덕수나 박성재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구속영장을 기각하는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라는 이유로. 그 자체가 증거인멸인데 이렇게 현재에도 내란 세력의 카르텔은 굳건하게 작동하고 있다. 그리고 따지고 보면 그 내란의 몸통 중에 한 명이라고 볼 수 있는 한덕수를 끊임없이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했던 국민의힘 일부의 세력들도 내란 동조 세력이다. 그래서 그 내란 동조 세력이 또아리를 틀고 있는 국민의힘은 국민적 심판도 중요하지만 법적 심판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위헌정당 심판으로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확고하게 갖고 있습니다. 사실 강성민 우리 상임대표님께서 오늘 센 얘기하면 안 됩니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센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정상으로 회복하기 위한 기본의 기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네. 오늘 우리 존경하는 유영철 공동대표님 좋은 강의 부탁드립니다. 제주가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 양동윤 선배님도 자리하고 계시지만은 불법 계엄으로 인한 가장 큰 비극의 역사를 갖고 있는 땅입니다. 얼마나 계엄 트라우마가 심했는지 계엄 당일날 그리고 뒷날 제가 17통의 전화를 받으면서 아, 우리 제주도민들이 마음속에 머릿속에 계엄에 대한 트라우마가 엄청나구나 이런 것들을 느꼈습니다.
그 모든 상황을 뚫고 국민주권정부를 만들어내신 바로 여러분들이 이 역사의 주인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아까 여러분들 호명을 했는데 마치 이 자리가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자를 위한 사관학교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데 모두 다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그 길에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